세상은 원래 빠르게 변해왔지만 이번은 달랐다. 코로나로 인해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게 되었고 다니던 직장은 사라졌다. 나는 이런 변화들 앞에 아무런 손도 쓸 수 없었다.
Good night, 잘 자.
그리고 이전과 다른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고 내가 가진 것만으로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.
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 너를 위로해 줄 거야.
나만 빼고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는 게 아닌가 두렵기도 했다.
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
내가 새로운 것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한 나날들 속에 새로운 바람이 생겼다.
지친 어깨 기대도 돼.
새로운 세상 속 새로운 나를 찾는 것.
우린 함께 할 거야.
나는 지금 배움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.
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
더 이상의 성장은 없다고 나를 단정짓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. 새로운 세상에 적응하며 진정한 나를 찾아가고 있다.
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
새로운 세상 속 새로운 나를 찾는 배움.
그게 나의 바람이야.
계명문화대학교.